잠깐만요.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성공자와 실패자의 차이, 여러분들은 무슨 차이라고 보시나요? 어떤 차이가 있어서 어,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하는데 누구는, 잠깐만요. 음, 어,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네, 이제 됐네요. 어, <clears throat> 성공자와 실패자의 차이 뭘까요? 어, 누구는 굉장히 음, 멋진 위대한 인생을 살고 또 어, 정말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부자가 되는 사람들, 음, 그분들은 어떤 뭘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어떤 길을 걸었기 때문에 어, 선택은 내가 하는 거죠. 현재에서 출발을 해서 성공자의 삶으로 길로 가든지 아니면 실패자의 길로 가든지 그건 나, 나의 선택인데, 그러면 뭐 성공자와 실패자의 차이점, 왜 성공한 사람들이 많지 않을까요? 실패자들이라든지 하는 분들은 뭘 안 해서 그렇다고요? 바로 이제 행동을 안 해서 그렇다. 행동. 행동이 정말 너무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어, 우리가 맨, 맨날 꿈을 이루겠습니다. 나는 부자가 될 거예요. 나는 성공자가 될 겁니다. 이것만 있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가장 더 중요한 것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라고요? 꿈과 행동이 합치돼야 미래로 흐른다. 미래로 가려면 우리는 반드시 음, 행동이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두려워하시는 분도 있어요. 어, 아, 정말 두렵다는 거죠. 가보지 않은 길이라도. 길이라서 너무 두렵다는 거죠. 하지만 일단은 행동을 하셔요. 한 걸음 한 걸음. 오늘 할 수 있는 행동, 출발점을 어, 출발해서 스타트를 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즉시, 지금, 오늘, 당장 행동하는 게 중요해요. 성공하기 위해서 행동하는 거. 이렇게 음, 행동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럼 오늘 이 인생의 축소판이 오늘 이 하루인 거예요. 하루. 매일 하루에 기회가 오는 거예요. 저는 매일 아침에 그런 상상을 합니다. 일어나면, 아, 오늘도 내 인생의 축소판 하루가 시작됐어. 나는 반드시 이 하루를 성공, 성공을 할 거야. 왜냐하면 하루가 모여서 일 년이, 어, 일주일이 되고, 일주일이 모여서 한 달이 되고, 한 달이 몰려서 일 년이 되고, 일 년이 모여서, 어, 평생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 우리 사업 성공을 꿈꾸는 우리들에게 가장 핵심인, 어, 자, 가장 작은 단위는 어디 있을까요? 바로 하루입니다. 우리가 이 하루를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내고 계시나요? 지쿱을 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어떻게 보내고 있으시나요? 정말 지쿱 비즈니스를, 어, 꿈을 이루겠다고 간절하게 외치면서 얼마나 행동이 이루어지고 있느냐. 이건 너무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먼저 해야 될 거는 하루, 하루 일과에 대한 목표 설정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꿈 목표 설정. 어, 타겟이 있어야 화살을 쏠 수 있잖아요. 음, 우리가 꿈과 목표 설정을 머리에 각인하면, 의식을, 의식에 각인을 하면 무의식이 따라서 움직여요. 그 방향을, 어, 같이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표 설정이 너무 중요해요. 하루의 목표 설정 너무 중요합니다. 그 목표 설정, 내가 하루에 할 일 여러 가지 중에 우선순위를 정하는 게 너무 중요해요. 하루는 천사백사십 분, 팔만 육천사백 초. 매일같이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성공자나 실패한 사람이나 누구나 매일같이 그거를 정말 돈보다 더 귀한 그 시간을 우리는 받게 되는데, 이 하루에 대한, 어, 어떻게 알차게 쓸 수 있냐면, 시간은 한정적이니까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루 일과, 일과 중에 뭘 정하자고요? 우선순위를 정하자. 우선순위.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해야 된다. 그런 목표 설정이 있어야 된다. 여러분, 목표 설정, 어, 중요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어, 컴포트 존이라는 부분이죠. 안전지대에서 벗어나려고 하셔야 돼요. 왜 사람들 우리가 좀 하다가 포기할까요? 어, 불편하거든요. 변화는 불편해요. 음, 알아서 깨어나는 것 자체가 불편해요. 하나의 내가 고정관념에 쌓인 하나의 어떤 습관에서, 하나의 세계에서 그 알을 깨고 나와야만 나는 변화를 통해서 마치 고치에서 나비로 날아갈 수가 있는데, 대다수 사람들은 안전하게만 있으려고 해요. 그동안에 가져왔던 습관을 벗어 던지질 못해요. 음.
변화를 추구하고 나가서 도전적으로 어, 좀 불편하더라도 배틀이라 그러죠? 전쟁 같은 이런 도전을 해야만 여러분 어, 성공자의 길로 들어설 수 있습니다. 어, 고객을 만나고 고객들하고 통화하고 그런 걸 해야만 안전한 지대에서 여러분들 자꾸 끄집어내셔야 돼요. 음. 다이어트가 안 되는 이유 마찬가지입니다. 안전한 지대에만 있으려고 하는 거예요. 변화를 싫어하는 거죠. 고객을 만나야 되는데 지쿱을 전달을 해야 되는데 안전한 지대에 머물러만 있으려고 그래요. 집에만 있으려고 해요. 도전을 안 해요. 그러면 미래가 바뀔 수가 없다. 컴포트 존에서 벗어나자. 자, 세 번째는 물극필반. 모든 물질은 극에 달하면 반전이 일어난다. 이런 부분이죠. 어. 항아리에 우리는 매일같이 물을 똑똑 떨어뜨린다고 보셔요. 지쿱 비즈니스는 채워가는 비즈니스입니다. 회원이 늘어나고 시간 속에서 제품이 늘어나고 멤버십이 조금씩 지금 여러분 한번 돌아보세요. 아, 나 지금까지 일 년을 하고 삼 년을 했지만 어, 뭐 크게 돈 많이 못 버는 것 같아. 아니에요. 한번 돌아보세요. 돌아보시면 여러분이 그동안 그래도 쌓아놨던 게 멤버십이라든지 이만큼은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하루하루 반복적인 이 일을 우리는 어, 지루해하거나 불편해해서는 안 된다. 오늘 하루 내가 정말 성공으로 가는 그 과정에 반복을 물방울 한 방울이라도 지금 내가 이 항아리에 담고 있는 하루를 보내고 있는 건지 아니면 헛된 하루를 보내고 있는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성공자들 항상 그런 얘기를 합니다. 성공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성장에 초점을 맞춰라. 음, 내가 로얄 크라운이 가고 어, 꿈을 이루고 이런 거는 가끔 한 번만 쳐다보면 된다. 근데 내 발 아래 오늘 할 일에 대한 작은 성장이 더 중요하다. 우리가 저도 아침이면 어, 등산을 합니다만은 어, 이쪽 등산이 코스가 뭐 높진 않지만 어, 두 가지를 같이 봐야 된다는 거예요. 내, 내 발 앞에 것도 보면서 가끔은 저 멀리까지 저 높은 곳을 바라보, 눈만 힐끗힐끗 보면 돼요. 나는 저 높은 곳에 올라가는 목적을 가지고 아침에 나가요.
그런데 중요한 건 그 높은 곳만 산꼭대기만 보고 가면은 될까요? 안 됩니다. 절대로. 음. 그러니까 내 발 앞에 돌뿌리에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한 걸음 한 걸음 내 발 앞을 보면서 걸어서 올라가야만 우리는 정산을 탈환할 수가 있습니다. 성공하고 싶다고 아무리 외치고 꿈을 외치지만 결국은 내가 한 걸음 한 걸음 오늘 내 디디고 있냐는 거예요. 어, 내가 오늘 고객을 다, 과연 도대체 몇 명을 만나고 있느냐는 거예요. 한 명이라도 꾸준하게 만나고 있는 거냐는 거예요. 음, 꿈에 대한 행동을 하고 있는 거냐는 거예요. 이걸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공할 거야, 성공할 거야. 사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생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아침 줌 미팅의 교육들, 양질의 어떤 이야기들 다 뭘, 뭐가, 뭐에 대한 거예요? 행동을 이끌어내기 위한, 행동을 이어지지 않으면 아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이 아닌 행동이 나를 규정을 해야 돼요. 여러분 어떤 위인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위인 뭐, 뭐 스포츠 선수든 김연아든 뭐 음, 스티브 잡스든 뭐 어, 빌 게이츠든 워렌 버핏이든 뭐 세상에 많은 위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사람의 생각이 보이나요? 그 사람의 그 사람이 위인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이 아니라 행동을 한 업적을 가지고 우리 사, 우리는 그 사람을 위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빌 게이츠의 생각이 나타나나요? 김연아 선수의 생각이 나타나나요? 우리는 김연아 선수가 대단하다 그런 것은 그 사람이 이루는 행동에 대한 결과물을 보고 우리는 멋지다. 야, 정말 멋지게 해냈네요. 그래서 사고도 중요하지만 그 생각을, 생각을 행동으로 이끌어낸 사람들이 위인이 된다. 그 사람의 대명사가 된다. 여러분이 아무리 지쿱을 성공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 입으로는 외치, 외쳐봐야 그것이 행동으로 어, 나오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있다 없다? 아무 의미가 없다. 음. 그래서 오늘 내가 한 방울 이, 이 항아리에 떨어뜨릴 수 있는 이 한 방울의 행동을 생각해 보셔야 돼요. 어. 자, 그래서 매일 어, 루틴을 형성하라 이렇게 돼 있죠. 루틴, 성공 습관, 하루 축소판, 인생의 축소판 이 하루를 정말 꿈을 이루겠다고 선언을 했으면, 선포를 했으면 매일같이 행동에 대한 루틴이 매일같이 나와줘야 돼요. 똑같이. 어, 작은 행동이라도 꾸준하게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같이 행동을 하는 루틴을 형성시켜라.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적어봤어요. 자, 인생의 축소판 하루 우리 지쿱을 성공하기 위해서 어, 매일같이 해야 될 루틴들 뭐 십 계명 이렇게 하잖아요. 성경에는. 어, 이 중에 여러분들이 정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알아서. 저는 이제 예를 들면 항상 루틴을 일정하게 형성하는 습관 중에 아침 조회 줌 미팅에 참석해야 되겠죠. 아침 조회 참석. 이건 기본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한 명 이상 만나서 매일 지쿱 최소 하루에 내가 다섯 명, 열 명 만나겠다. 아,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최소 나는 하루에 한 명 이상, 한 명은 꼭 반드시 만나서 지쿱을 꾸준하게 전달하겠다. 뭐 내 명단에 없으면 나의 파트너들 명단에서 소개받아서라도 나는 반드시 어, 지쿱 비즈니스 한 명한테 전달하는 것을 매일같이 사명으로 가지겠다. 그러려면 세 번째 전화통화 해야 되겠죠. 어, 약속 잡아야 되겠죠. 네 번째는 카톡 안부 보내기. 어, 뭐 꾸준하게 어, 잘 지내냐고 보내고 좋은 어, 메시지 보내고 실은 가끔씩 여러분들 어떠세요? 저도 잊었던 사람들한테 좋은 문구라든지 이런 게 오면 음, 어, 이 사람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카톡 안부 보내는 거. 그리고 명단 작성. 어, 명단은 항상 가지고 다니셔야 돼요. 명단. 명단을 그리고 계속 추가하시면서 내가 들이댈 수 있는 명단. 명단 추가하기. 그리고 당연히 지쿱 제품 애용하는 거. 당연하죠. 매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지쿱 제품 내가 써봐야죠. 신상품 나오면 써봐야죠. 에너지 나왔지만 가능하면 한번 드셔보세요. 에너지도 음료도 저도 이렇게 하루에 한 포 피곤할 때는 뭐 어, 밖에서 많이 활동할 때는 어, 다른 거 커피 대신에 그거 갖고 와서 타 먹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뭐 이렇게 신상품 나왔을 때 써보는 거, 그리고 단톡방에 글 올리는 거, 여러분의 팀방, 그리고 G&G 단톡방, 단, 어, 여러분들 우리는 리더로 가는 어떤 지금 단계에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분위기 사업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하셔야 돼요. 여러분 팀방이든 아니면 이제 더 어, 상위 스폰서 방이든 좋은 좋은 메시지 아니면 점이라도 이모티콘이라도 매일 하루에 한 번 이상은 여러분이 살아있다. 나 어디 안 죽었다. 어? 스폰서님 저 여기 아직 살아있어요. 이렇게 어, 점이라도 하루에 한 번 이상 꼭 올리셔야 돼요.
이게 여러분들이 볼륨을 형성하는, 결국은 성장되면서 리딩을 할 리더라면 그런 단계로 가기 위해서는 어, 이거 중, 중요합니다. 단톡방 분위기 너무 중요해요. 하루 한, 한 번 이상 올리기. 그리고 뭐 강의, 강의, 유튜브 강의 듣기, 시스템 참여 기본이겠죠. 어, 여러분 뭐 팀에서 하는 시스템, 또 지엔지에서 하는 시스템, 그리고 이제 독서도 어, 하루에 꾸준하게 조금씩 어, 꾸준하게 하는 거 굉장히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 <clears throat> 가장 중요한 건 어떻게 보면 딱 세 가지만 꼽으라면 여러분들이 꼽으세요. 일, 이, 삼 번 저는 이렇게 해서 어, 일의 우선순위 무조건 이 세 가지는 한다. 이 세 가지는 반드시 한다. 이런 거를 여러분이 꼽으셔야 돼요. 매일매일 나는 하루 한 명 꼭 만날 거야. 무슨 일이 있어도. 이거 못하면 나는 정말 자격이 없어. 밥 먹을 자격이 없어. 굶을 거야. 삼 일 디톡스 할, 그냥 삼 일 디톡스 할 거야. 뭐 이런 각오로. 내가 한 사람한테 전달 안 하면 나 밥 굶을 거야. 이런 각오 있잖아요. 간절함. 아니면 집에 있는, 아니면 옆집 강아지라도 빌려 앉혀놓고 강아지한테라도 설명하세요. 그런 열정적인 각오가 있어야 돼요. 강아지한테 지쿠본 말이야. 천년식물성에 설명을 하세요. 그런 각오가 있고 행동이 있으면 다음날 반드시 한 사람 이상한테 지쿱 정보 전달할 겁니다. 파트너한테 소개받아서 또 전달하고, 그렇게라도 여러분들이 하루에 최소 세 개 이상 반드시 내가 해야 될 세 개가 뭔지 이 키를 찾으셔요. 그래서 그거를 열 가지를 하면 더 좋겠지만 내가 기억할 수 있고 각인할 수 있는 세 개, 절대 이거는 용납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서 하루 행동수칙 반드시 정하시기 바랍니다. 행동수칙. 코로나십구라고 다들 <clears throat> 위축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위기가 뭐라고요? 기회다. 누군가는 이 코로나 시기에도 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핑계나 변명 뒤에 항상 숨어 있습니까? 코로나 때문에 나 뭐 이렇게 못할 것 같아. 어, 경기가 어려워서 못할 것 같아. 항상 이제까지 경기가 어렵고 힘든 일은 항상 있었어요. 코로나 전에도 있었고 삼 년 전에도 있었고 오 년 전에도 나의 인생에, 우리의 인생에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항상 함께 살아, 함께 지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변명이나 핑계 뒤에서 언제까지, 언제까지 그렇게 변명만 되고 있을 거예요. 언제까지 핑계가만 대고 있을 거냐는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난 밖으로 못 나가? 아니에요.
어, 제 개인 정말 위생 철저히 하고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순간에도 어제도 마찬가지고 그저께도 마찬가지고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최소한 한 명은 꼭 만날 거다라는 각오로 저도 어, 실은 어, 전체 방에는 안 올리지만 그렇게 만나고 있어요. 철저하게 개인 위생하고 어, 이런 시국에도 성장하고 있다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은 성장할 건가? 퇴보할 건가? 머물러 있어서 어, 퇴보할 건가? 어, 행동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 킹핀이라고 얘기를 했죠.
아, 반갑게.
그럼 뭘, 뭘, 뭘 잡을 건가? 현장에 나와서 어떤 행동을 할 건가? 뭘 목표를 꼭지점에 두고 행동을 할 건가? 킹핀 전략. 어, 볼링에 공이 열 개가 있는데 음, 킹핀, 왕의 핀이 이 오 번 핀이라고 그랬죠. 오 번 핀. 어, 일 번 핀을 잡아야 스트라이크가 치는 게 아니에요. 이 번 핀, 삼 번 핀이 아니라 숨겨진 오 번 핀을 때려내야만 성, 스트라이크 확률이 가장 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지쿱 비즈니스도 현장에 나가서 막연하게 좋다 좋다가 아니라 그 조, 좋은 걸 설명을 함에 있어서도 킹핀이 있다는 거예요. 뭘 잡아야 되냐. 어제 아침 조회도 나왔지만 바로 정기구매, 정기구매를 반드시 소개하고 최소 오십 비비 이상의 정기구매를 어, 꾸준하게 늘려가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다 라파, 라파와 정기구매를 반드시 고객들에게 알려가면서 나머지는 사이드 제품들을 소개하는 거죠. 그래서 이 단계죠. 소비자, 핵심 소비자, 부업자, 전업자. 이 핵심 소비자, 핵심 소비자 집단을 곳곳에 만들어야 돼요. 곳곳에. 홈파티를 여러분들은 몇 군데 하고 있나요? 음. 실은 어, 의지만 있으면, 의욕만 있으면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 무슨 요일 날은 어디서 나는 미팅을 하고, 인천에서 나는 어디에서 미팅을 하고, 수요일 날은 어디 남양주에서 미팅을 하고, 목요일 날은 어, 인천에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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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원주에서, 이걸 요일별로 정할 수가 있어요. 핵심 소비자 홈파티, 그 우리는 지엔지에서 미라클 파티라 그랬죠? 크든 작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거기에 내가 매, 매주 무슨 요일날 어디에 있는 그 홈파티를 할 수 있는 곳이 여러분 몇 개나 있느냐는 거예요. 그것이 현장에서 뿌리 역할을 할 수 있는, 뿌리 역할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디딤돌이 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홈, 어, 미라클 파티 규모와 관계없이 매주 같은 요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를 정해서 어, 하나씩 하나씩 늘려가셔서 그거를 그 밑에 파트너가 복제해서 또 해낼 수 있도록 어, 아성 정말 삼십 이상 된 암웨이 제품 비쌉니다. 마케팅 어렵습니다. 하지만 일 조에 머물러 무너지지 않고 그래도 일 조에 머물러 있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것이 바로 암웨이에서는 강력한 홈파티 문화가 있습니다. 음. 조직이 어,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 밑에서 뿌리가 알토란 같이 홈파티가 곳곳에서 돌아가요. 곳곳에서. 소비자와 접점 포인트를 찾을 수 있는. 그래서 좋은 거는 우리가 배울 필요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 홈파티 늘려가셔야 됩니다. 자, 우리 삶에서 가장 빛나는 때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음. 이 지쿱 비즈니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멋지게 빛나실 거예요. 어, 정말 우리 G&G 가족 여러분들의 미래가 어, 정말 밝을 거라고 저는 장담을 하고요. 꾸준하게 매일 하루 행동, 행동하지 않으면 어떤 성공도 없다. 이렇게 판단하셔야 돼요. 나는 오늘 행동하지 않으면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교육 듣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줌 미팅 참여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아침 줌 방송 그냥 참여하고 나는 아무 일도 안 해. 성공할까요? 못할까요? 지쿱에 절대 성공이란 단어를 가지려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단연코 우리가 진짜 진정하게 성공하고자 한다면 성공이란 단어를 가슴에 안으려면 반드시 손발이 움직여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어, 행동이 이루어져야 돼요. 조금씩이라도 해보세요. 한 발 한 발이라도. 음. 내가 정말 두렵고 불안하면 내가 걸을 수 있는 그 곳까지만 한번 걸어보세요. 그러면 시작할 때는 좀 막막했던 것이 그나마 그만큼 가니까 목, 목적지가 약간 더 선명하게 보이게 돼 있어요. 안 될 것 같았는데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반드시 행동이 중요하다. 이런 메시지를 오늘 좀 드렸고요. 아, 자, 여러분 다 함께 한번 뭐가 중요하다고요?
행동.
행동이 중요하다. 행동이 중요하다. G&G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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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볼게요. 자, 행동 행동 구호 <laughs> 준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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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동이 중요하다.
중요하다.
G&G 화이팅!
G&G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네.
화이팅! 화이팅!
꼭 기억하세요. 아셨죠? 뭐가 중요해요?
네.
행동이 중요하다. 행동. 자, 공지사항 있으신 분 있을까요?
제주를 향해 빠르게 북상 중입니다.
공지사항 없나요?
제가 하겠습니다.
스폰서님. 네.
예, 예, 기획 해주세요.
어, 지금 라파 프로모션 잘하고 계시죠?
네.
어, 그래서 이번에 라파에 대한 책자를 하나 만들려고 합니다. 어, 원하시는 분에 한해서 한 지금은